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보험 사기꾼 표적되지 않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요즘 이런 사기꾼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좁은 길에서 내가 서행을 하던 중에 한 사람 행인이 내 사이드미러로 접촉사고가 난 거죠. 그런데 석연치 않은 거죠. 사실은 자기는 그대로 천천히 주행을 했고 그분은 갑자기 지나가는 중 접촉사고가 났다라고 주장을 하고 어떻게 보면 일부러 이렇게 접촉사고를 내서 보험금을 타서 이렇게 일부러 합의금을 요구하는 경우는 그런 사기꾼일 확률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냐? 기본적으로 그런 사기꾼들은 일단 합의금을 먼저 부르기 마련이죠. 네, 그럴 때는 사실은 합의금을 당장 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 일단 나의 증거 영상, 블랙박스 혹은 주변 CCTV 혹은 주변 지나가던 다른 증인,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께 일단 찾아보는 게 가장 우선적이고, 사실은 가장 먼저 할 것은 이제 인명피해가 있는지 없는지, 인명구조, 그리고 사고 처리에 대한 사진, 이런 것들 찍는 게 가장 우선적으로 되겠죠. 그런데 이 사기꾼들이 사실은 가장 먼저 표적 대상으로 삼는 것은 교통 위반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방통행길인데 좁은 길에서 보통 안 지키시는 분들이 많아요. 좁은 길인데 일방통행길인 분들이 있는데 거기를 한 내가 5m, 10m만 가면 되니까 그냥 역주행으로 해서 내가 주차를 해야지 라고 했는데 그 순간, 짧은 순간에 바로 자동차 보험 사기꾼들이 툭 접촉사고를 내는 거죠. 네, 이런 경우도 있고, 혹은 다수로 차량을 탑승한 상태에서 일부러 좀 천천히 간다든지 빠르게 갔다가 천천히 가서 안전거리 미확보로 뒤에서 박게 돼서 그렇게 보험 사기를 해서 합의를 요구하는 경우, 여러 가지 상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럴 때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건 합의가 첫 번째는 아니에요. 첫 번째는 일단 인명구호, 그리고 사고 처리, 그리고 사진 찍는 거, 이런 게 첫 번째가 돼야 될 거고, 두 번째는 보험회사나 이제 경찰서로 연락하는 게 두 번째겠죠. 내가 신호 위반을 하거나 혹은 내가 일방통행에서 역주행을 했다거나 그런 것들 위반을 했기 때문에 나는 어쨌든 적절한 내 적절한 보상, 적절한 나에 대한 그 위법 행위에 대해서는 처벌을 당연히 받아야겠지만, 그렇게 합의를 한 상태에서 자동차 보험 사기꾼들한테 걸리는 것보단 그렇게 하시는 게 저는 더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게 오히려 돈도 적게 낼 수 있고요. 그런 것보다 일단 첫 번째로는 당연히 교통 법을 위반을 하는 행위를 하지 않는 게 사실은 가장 우선시가 되겠죠. 그런 분들이 표적이 되기 가장 쉽기 때문이죠. 가장 제가 많이 들어본 건 그런 아까 말씀드렸던 다수 차량 탑승한 거, 그리고 일방통행길에서 잠깐 짧은 순간의 역주행, 혹은 교통 이제 신호위반, 혹은 고가 외제차를 상대로 하는 상대로 이렇게 사기꾼들이 표적을 대상으로 삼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교통위반을 준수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바로 합의를 하지 않고, 합의는 사실은 주변 지인 혹은 설계사, 변호사 분들한테 적절하게 내가 물어본 다음에 합의를 해도 늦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사실 차후의 문제고, 첫 번째로는 인명 그리고 사고 처리, 그리고 경찰서 신고한다든지 혹은 증거 확보, 블랙박스 혹은 증거 CCTV 증인을 구하는 게 가장 우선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사고가 난 직후에 합의금을 요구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은 자동차 보험 사기꾼일 확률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적절하게 내가 경찰서에 신고를 하든지 보험사에 연락을 한다든지 혹은 내가 증거 확보를 하는 게 가장 우선이 되겠죠. 네, 이렇게 다 말씀을 드렸는데 가장 사실 중요한 건 도로교통법 준수가 가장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표적 대상이 되기가 제일 쉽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조심하시고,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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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첫 번째는 합의금이 아니다. 그건 차후 문제고, 첫 번째는 경찰서 신고, 보험 설계사, 보험사의 연락, 혹은 증거 확보, 블랙박스 영상 확보, 이런 것들이 가장 먼저 중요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